미스터리 감자툰.
지금까지 수십 명 감염자가 발생한 가운데 CCTV 확인 결과 감염자들이 좀비처럼 퀭한 모습으로 공원 벤치에서 정신을 잃어버렸다는 것인데요. 아닥! 좀비 의자라 불리우는 이번 사건은 처음에 발표한 약물 중독에 의한 것이라는 말만 반복할 뿐 아직 사건에 대한 실마리를 찾지 못한 채 드드드드드드드. 보라. 다솜, 다 왔거든? 버스에서 내렸어. 그대로 뒤로 돌아. 여기야, 여기. 아, 보인다, 보여. 기다려. 와. 이봐요, 젊은이. 네? 저요? 이 보따리 좀 건너편까지만 들여다 줄 수 있을까? 당최 걸음을 뗄 수가 없어서 말이야. 아, 예, 이리 주세요, 할머니. 헉, 괜찮아, 괜찮아. 깨질 건 없어. 꽤 무거운데요? 어? 어? 쟤 어딜 가니? 긴급 뉴스입니다. 응? 오늘 아침 시각 미스터리 공원 벤치에서 또다시 30대 남성이 기력이 상실된 채. 뭐야, 미스터리? 이 동네잖아. 휴. 이제 손자가 금방 올 거야. 가던 길 가게. 다행이네요. 그 녀석은 만화를 찍고 나온 각이지. 예? 할머니. 왜 내 손자 소개시켜줘? 아, 참 할머니도. 이 녀석이 좀 늦네. 어쩌지?
저기 이렇게 예쁜데 남친이 없을 리는 없고 뭐 골키퍼 있다고 공이 안 들어가남? 댁이 어디신데요? 저 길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야. 예, 가요, 할머니. 어허, 이 동네 처음 온 애가 막 어딜 가? 한 달 전쯤 지금 이 집은 할머니께서 나에게 남겨주신 집이다. 도심 외곽에 월세 50이 부담스럽던 차에 좀 오래됐고 낡았지만 인생 최고의 선물인 집이다. 어릴 때 한두 번 정도밖에 뵙질 못했는데 할머니는 나를 많이 예뻐하셨다고 한다. 나는 그림과 편집을 하고 보라는 스토리를 쓰면서 만화 동영상을 만들고 있다. 전화, 어린애도 아니고. 안 바빠? 해, 뛰어가죠 뭐. 어여와, 다 왔어. 예. 전화 하겠지. 미안해서 어떡하나? 아니에요. 그곳을 조깅하던 한 분의 신고로 감염자는 지금 가까운 응급실에 입원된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수사당국은 이틀 연속 감염자가 발생한 것에 대한 분석이 아직 오리무중에 있다고 합니다. 아닥. 지금까지 오다급 기자였습니다. 으악! 오, 뭐야? 다 왔어. 저기, 아, 휴. 가볼게요, 할머니. 고마워서 어쩌나. 누추하지만 잠깐 들어와요. 아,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이 늦었어요. 사양하지 말고 잠깐 기다려요. 만난 차라도 먹고 가야지. 이 할미 속이 편해서 그래. 아, 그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1분이야, 1분. 여기 할미표 만난 차. 아, 예. 차향이 너무 좋아요. 그 차에는 할미만의 비법이 있지. 어여, 마셔봐요. 뜨거우니까 천천히. 진짜 가봐야 돼요. 오, 누구? 순정 만화의 남주인공이 여기 있네. 아, 아니지, 아니지. 착한 젊은이. 하하하, 그거 아무것도 아닌. 늙은 나무가 있었는데 분명히 늙은 나무, 늙은 나무, 늙은 나무. 왜 안 와? 연결이 되지 않아. 뭐야 진짜. 바다 좀 연결이 되지 않아. 이 골목인데. 제발. 응? 보라? 진짜 전화도 안 받고. 늙은 나무. 보라, 어떻게 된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순간 걱정했잖아. 응? 늙은 나무. 야, 보라! 뭐야 이거? 착한 젊은이, 늙은 나무. 오늘은 그만 여기서 쉬고 내일 가. 늦었네. 착한 젊은이. 내일 가래도. 그래, 어서 와. 어서. 배고프지? 맛난 음식도 많으니까 어서 와. 뭐지? 보라, 보라?
야, 보라! 와, 뭐야? 이런 제 길을 다숨? 보라. 일단 여기서 벗어나자. 일단 빨리빨리. 가, 빨리. 어떻게 된 거야? 가서 얘기하자.